여기 보면은 우리 어, 얘가 누구지? 보자. 색깔이 얼마나 예쁜지 여기 보이죠? 색깔 진짜 빨개요. 아프간 엄청 빨갛고 얘랑 같이 태어난 애. 네, 얘도 엄청 빨갛죠. <laughs> 아프간이고, 음, 보니까 엄마 아빠가 다 아프간 텐저린이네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유독히 빨간 것 같습니다. 빨갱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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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연아 같이 있어봐. 엄청 빨갛죠? 그리고 우리 집에 개도 한번 소개할게요. 누구냐 하면 <laughs> 결벽증 있는 애. 화장실을 지붕으로 삼아서 쓰는 애 있거든요. <laughs> 걔, 걔도 한번 소개할게요. 누구더라? 바이오거트 통 위에 화장실로 쓰는 놈. 자고 있나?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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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예. 그래서 그런지 얘 사육 그 여기에는 진짜 깨끗해요. 화장실로 지붕을 쓰니까 똥오줌 거기 싸다 보니까 항상 깨끗해. 얘는 청소를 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도와주네요, 놈은. 보자, 얘도 찍어볼게요. 얘 엄마 아빠가 누군지. 이십이 번. 음, 어, 우리, 아, 다산의 여왕이구나. 얘가 엄마거든요. 음, 시끄티크하네. 탈피 오는가 보다. 아빠. 얘가 아빠예요. 얘가 아빠고, 엄마.
엄마도 썬글루, 아빠도 썬글루. 이야라라. 그러네요. 진짜 얘는 깨끗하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결벽증 있는 애, 화장실 지붕 위에 쓰는 애 여기 있죠. 화장실 좀 청소해 줄게요. 제가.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